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암을 제거했다고 해도 안심할 순 없습니다. 간세포암 환자 세 명 중 적게는 한 명, 많게는 두 명 정도가 재발을 경험하는데요. 문맥과 모세혈관의 경우 침윤 여부를 백 퍼센트 확신할 순 없기 때문에 모든 환자는 치유에 전념해야 합니다. 간은 육십 퍼센트 이상 기능이 상실돼도 수치상 변화를 찾기 어려운데요. 수술 후 일 년 내 재발률은 삼십칠 퍼센트에 이른다는 보고가 있는 만큼 환자와 보호자의 엄격한 관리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간이식은 이상적인 치료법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러나 간이식 역시 재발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통계에 따르면 간이식 후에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간암 재발이 발생합니다. 간뿐만 아니라 폐와 뼈 등에서도 발견됩니다. 일 센티미터 미만의 암세포들은 영상 소견으로 찾는 것은 불가능한데요. 수술과 시술을 통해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근본적인 관리는 꼭 병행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국소 부위에 암이 발생했다 하더라도 특정 부위만의 질환이라고 받아들이기보다 몸 전체를 회복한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이 근본적인 관리를 해나가기에 합리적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면역 저하를 일으키는 식단과 생활습관, 스트레스 유발 요인 등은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또 염증을 유발하는 식사와 생활습관은 항상 점검하며 제거해 나가야 합니다. 단백질 보충은 식물성 단백질 위주를 권해드립니다. 채소의 경우 뿌리채소와 버섯류를 포함하고 여러 가지 색깔을 혼합하는 것이 식사의 질과 풍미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조류도 적절하게 섞어서 섭취하면 자연식품으로 칼슘을 보강하고 단백질 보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암세포의 주된 먹이는 당이라는 것을 모두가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영양가 없는 정제탄수화물은 간 회복을 위한 치유 계획에 있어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 정상적인 몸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곧 면역세포들의 정상화를 의미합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